네, 지금 꺽지 배를 따고 있습니다.
야, 이거는 세다 세.
음, 요거는 이제
우유, 씨.
예, 꿈자님이 회로 쳐서 드신다고 하네요. 칼이 좀 안 드네요, 잘.
칼이 이게 진짜 안 없는데.
음, 칼이 없으면은 손으로 해야죠. 아,
예.
꺽지 실하네.
어, 싫어.
싱싱하다. 와.
니 해볼래 이거?
아, 근데 비린내 안 나?
어?
비린내 안 나?
나 그런 거 안 따진다.
어. 네, 벌써 두 마리를 순식간에 배를 땄습니다. 네, 마지막 한 마리. 좀, 좀 작아서 좀 힘들겠네.
근데 너무 미끄럽다. 그냥 이거는 해 뜨는 것도 없어.
음, 없어?
그냥 잘라가지고 먹으면 돼.
잘라가지고.
어릴 때 그 이래 먹거든.
어, 아, 뼈채로?
며칠.
어, 뼈, 이게 뼈 씨던데, 보니까 저번에.
근데 이게 씹는 맛이 있어 또.
어,
그래서 저기다 불 펴도 되는겨?
아, 진짜 쟤는 왜 저러냐. 아.
네.
한 번 더 씻고
네. 마무리.
씻어가지고 우선 이게 좀 약간 차가워야 이제 물만하거든.
음.
밋밋하면 비린 비린내를
아, 그지. 좀 시원하게 먹어야지. 초장 맛이지?
그 추추자 맞았다.
음.
좋았다.
이로써 꺽지, 꾸구리, 예, 배 따는 거 완료했습니다.